한일가왕전 3회차는 시작과 끝이 모두 박서진으로 수렴했고 그 가운데에 남은 절반은 통쾌한 납득, 나머지 절반은 고개가 기울어지는 물음표였다. OTT 집계 기준 시청 점유율 16.5%대, 지상파를 합친 통합순위 2위라는 숫자가 증명하듯 이날 방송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실시간 한국, 일본 대중감성 진단서에 가까웠다. 무대가 하나 끝날 때마다 타임라인에는 환호와 논쟁이 동시에 올라왔고 그 파장은 채점표가 공개되는 순간 정점을 찍었다. 3회차를 관통한 첫 번째 장면은 박서진과 신노스케의 즉흥 선발전이었다. 무대는 간결했고 결과는 압도적이었다. 채점 구조는 연예인 판정단 100점, 국민평가단 100점, 합산 200점. 합계를 본 순간 정의 구현이라는 말이 절로 나왔다. 연예인 판정단의 다수, 객석의 다수 양쪽 모두 화살표가 한 곳을 가리켰다. 흥미로웠던 건 이 대세 속에서도 단 한 사람만 반대편을 택했다는 사실이다. 일본 가수 쪽에 손을 들어준 이는 린, 오직 한 명 몰표라는 단어가 무색할 만큼 한쪽으로 쏠린 순간이었는데 그 한 표가 오히려 더 크게 보였다. 왜 그랬을까? 방송이 끝난 뒤 커뮤니티는 린의 선택이 편향 아니냐는 글과 편집이 만든 오해일 수 있다는 의견이 엇갈리며 스레드가 길어졌다. 확인 가능한 건 단 하나, 그 무대에서 대부분의 표심은 박서진에게 있었다는 사실뿐. 나머지는 각자의 해석이 파고든 영역이었다. 이 여지는 곧바로 다음 대결로 번졌다. 승 없던 둘의 첫 1승이 걸린 진해성과 타쿠야의 1대1 무대. 한 곡을 한국어, 일본어 버전으로 나눠 부르는 콘셉트라 결과보다 공존의 메시지가 더 먼저 읽힐 법한 순간이었지만 채점표는 또다시 논쟁을 만들었다. 국민평가단의 점수는 52대 48. 근소하게 진해성의 손을 들어준 수치였다. 그런데 연예인 판정단이 열어놓은 표는 정반대였다. 타쿠야 쪽으로 큰 폭으로 기울어진 점수. 합계는 118대 82. 누가 객석의 마음을 더 많이 움직였느냐라는 질문에 객석은 A라고 답했지만 연예인 테이블은 B라고 외친 셈이었다. 린은 타쿠야의 발성이 객석에서 더 잘 들렸다고 이유를 덧붙였다. 하지만 그 객석이 던진 표는 반대로 움직였다. 그래서 더 낯설었다. 두 사람 다 좋았고 승부는 종이 한 장 차이였다는 토크가 이어졌다면 숫자도 비슷해야 자연스러웠다. 그러나 도표는 박빙이 아닌 격차를 가리켰고 시청자들은 또다시 스톱워치를 꺼내 리플레이를 눌렀다.
린을 향한 의심 어린 시선은 여기서 더 두터워졌다. 물론 제작진의 편집 흐름, 현장 음향의 차이, 패널의 착석 위치 등 보이지 않는 변수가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TV 앞에 대중이 체감한 것은 간명했다. 객석의 박수와 패널의 펜끝이 서로 다른 곳을 향했다는 불편한 분리감. 그리고 마침내 가왕 대 가왕의 클라이맥스. 박서진 대 유다이의 리매치였다. 첫 대결에서 박서진이 승리했고 다시 맞붙은 이날의 무대는 한 곡을 공유하는 형식으로 꾸려졌다. 선곡은 Die Love You. 발음 하나, 숨 한 번, 미세한 바이브레이션이 곡의 체온을 뒤집는 그 유명한 노래. 첫 소절이 울린 순간 카메라가 객석을 스윕했다. 놀란 표정, 고개를 끄덕이는 입술, 누군가의 작게 벌어진 와. 박서진의 한 음절이 공기의 밀도를 바꾸는 장면이었다. 유다이는 특유의 미성으로 음색 대비를 만들며 무대를 채웠다. 두 사람의 호흡은 경쟁보다 합주에 가까웠고 무대를 보는 재미는 같은 곡, 다른 결의 미세한 차이를 읽어내는 데 있었다. 그러나 대결은 대결이었다. 데시벨은 같아도 울림의 방향이 달랐고 넓게 펼친 팔선의 매력과 좁게 파고드는 프레이징의 힘이 부딪히며 결승점 바로 앞에 리듬처럼 긴장감이 차올랐다. 이날 방송의 키워드는 결국 채점이었다. 점수는 냉정해야 한다. 동시에 점수는 감정의 발목을 잡는다. 그래서 숫자는 늘 이야기를 불러온다. 한일가왕전의 채점 시스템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다. 연예인 판정단 10점 곱하기 쌓인 10명, 국민평가단 1점 곱하기 쌓인 100명. 합리적인 구조다. 다만 시스템이 합리적이라 해서 결과가 늘 수긍되는 것은 아니다. 그 사이엔 태도와 설명이 있다. 린의 코멘트는 정확히 그 지점에 파문을 남겼다. 노래로만 보자. 발성 전달력, 표정, 무대 매너, 노래라는 단어를 어디까지 확장할 것인가에 따라 채점의 기준은 달라진다. 린이 말한 노래가 발성 중심의 평가였다면 객석이 선택한 노래는 감정 전달과 전체 호흡에 더 무게를 두고 있었던 셈이다. 같은 단어, 다른 뜻. 여기에 편집의 프레이밍이 더해지면 논란은 쉽게 떠오른다. 시청률이 말해주듯 이날 방송은 드라마를 갖고 있었다. 제작진이 서사를 조율하는 방식에 대해 시청률을 위한 희생양이 필요했다는 의심이 타임라인에 스치기도 했다. 다만 그 문장에는 조심스러움이 필요하다. 방송은 편집의 예술이고 현장은 생물이다.
한 장의 채점표에는 조명, 음향, 현장 컨디션, 마이크 세팅 같은 보이지 않는 변수들이 겹겹이 깔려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이 체감한 불협화는 분명 존재했다. 그리고 그 불협화는 박서진 대 유다이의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잠시 잊혔다. 음악이 논쟁을 잠재우는 가장 단순한 방식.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걸 보여주는 것. 박서진의 호흡은 길었고 유다이의 톤은 맑았다. 둘의 하모니가 중앙에서 만나면서 객석의 핸드폰 불빛들이 바다처럼 흔들렸다. 한일가왕전 3회라는 해시태그가 올라오자마자 OTT 집계 시청 점유율 16%대 중반, 지상파까지 묶은 통합순위 2위라는 숫자가 뒤따랐고 그 수치만으로도 이날 1시간 반이 왜 오디션 비상의 무엇이었는지 설명이 됐다. 음악이 흘러가기 전에 먼저 흘렀던 건 기대와 경계였다. 환호는 실력으로 판가름하라는 외침에 가까웠고 경계는 이번엔 점수가 납득되길이라는 바람에 더 닮아 있었다. 포문을 연 건 박서진과 신노스케의 즉흥 선발전. 무대는 군더더기 없이 정면 승부였다. 몰표에 가까운 흐름이 한쪽으로 기울며 정의 구현이라는 단어가 실시간 채팅창에 연이어 등장했다. 그 와중에도 한 표만은 다른 방향을 가리켰다. 린. 오직 한 사람. 압도적 합의 속의 유일표는 오히려 더 많은 해석을 불렀다. 편집이 만든 프레임이었을까? 취향의 결이었을까? 혹은 판단의 관점이 전혀 달랐던 걸까? 사후 토론방은 린의 심사 기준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으로 밤늦도록 이어졌다. 분명한 건 그 장면에서 객석과 연예인 판정단의 대다수는 같은 곳을 바라봤다는 사실, 그리고 단 하나의 이탈표가 의문 부호를 키웠다는 사실이었다. 여지는 다음 무대에서 변주됐다. 승리가 없던 둘의 첫 1승을 겨루는 진해성 대 타쿠야. 같은 원곡을 한글 가사로 나눠 부르는 포맷이어서 결과 자체보다 공존의 메시지가 앞서 보일 수도 있는 무대였지만 막이 내리고 난 뒤 시선은 다시 채점표로 몰렸다. 이상했다. 국민평가단은 52대 48로 진해성의 손을 아주 근소하게 들어주었는데 연예인 판정단은 반대로 타쿠야에게 큰 폭으로 기울었다. 합계 118대 82. 누가 객석의 마음을 조금 더 많이 움직였는가라는 질문에 객석은 A라 답했지만 판정석은 B라 썼다. 린은 타쿠야의 발성이 객석에서 더 잘 들렸다고 설명했다. 그런데 바로 그 객석의 표는 반대로 움직였다. 노래라는 단어를 어디까지 포함해 평가할 것인가, 발성, 전달력, 감정선, 무대 매너의 비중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같은 오래된 논쟁이 다시 입을 열었다. 말로는 종이 한 장 차이였다면서도 표는 격차를 그렸고 그 간극이 시청자의 체감과 도표 사이에 낯선 골을 만들었다. 무대의 기류는 가왕 대 가왕에서 정점을 찍었다.
박서진과 유다이, 한 곡을 공유하는 리매치. 선곡은 I Love You. 노래하는 사람에게는 호흡의 설계가, 듣는 사람에게는 한 단어의 울림이 전부를 뒤집을 수 있는 곡. 도입부 I love you. 그 한마디가 나오는 순간 카메라가 관객을 훑었고 놀람과 미소, 눈썹이 올라가는 미세한 표정들이 파노라마처럼 이어졌다. 발성의 탄력과 phrasing의 길이가 공기의 밀도를 바꾸는 느낌, 그런 종류의 장악이었다. 유다이는 미성을 촘촘히 쌓아 대구를 만들었고 박서진은 톤과 호흡, 바이브레이션의 길이를 줄였다 늘렸다 하며 곡을 밀고 당겼다. 둘의 합은 경쟁을 넘어 합주에 가까웠고 동선은 겹치지 않았지만 파형은 중앙에서 깔끔하게 만났다. 그래서 더 놀라웠다. 심사위원 멘트의 결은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무대에 가까웠지만 숫자는 달랐다. 151대 49. 근소가 아니라 답도였다. 이쯤 되면 제작진이 노림수로 뒤집을 수도 있겠지라는 의심 섞인 예측은 순식간에 빗나갔다. 오히려 이럴 거면 지난 회차의 채점은 뭐였지? 라는 회고가 따라붙었다. 국민평가단의 표가 큰 방향을 정했고 연예인 판정단은 9대1로 결과를 고정했다. 이때의 길이 누구였는지는 방송만으론 끝내 확인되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손이 같은 곳을 가리켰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했다. 일본 측 심사위원도 발라드의 본령은 감상과 여백인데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박서진이 곡을 더 넓게 품었다는 식의 평을 보탰다. 승자는 놀라듯 웃었고 패자는 굳어졌다. 진해성은 특유의 너스레로 분위기를 수습했다. 49점. 난 예선에서 29점, 본선에서 30점 차로 졌다고요. 그 정도면 양반이죠. 농담이었지만 농담이라고만 하기엔 서늘했다. 팬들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동시에 속이 쿡쿡 쑤셨다. 이날의 스코어보드는 숫자 이상의 이야기였다. 박서진의 연승 내역서에는 유다이 1차전 승, 신노스케전 승, 유다이 2차전 승이 또렷했고 이 기록은 프로그램이 설계해둔 파도를 넘어서는 파급력을 갖는다. 제작진도 더는 못 건드린다. 커뮤니티에 이런 문장이 돌아다니기 시작한 건 그래서다. 물론 방송은 편집의 기술이고 현장은 변수가 산이다. 그러나 팬덤의 집단 모니터링과 즉각적 피드백이 보이지 않는 손해의 여지를 급격히 줄였다는 사실도 부인하기 어렵다. 누군가는 이를 팬덤의 인간 승리라 적었다. 어쩌면 정확한 표현이다. 불투명하다고 의심받는 순간 가장 강력한 억제력은 사람이 만든다. 우리는 보고 있다는 시선의 압력이 제작 환경을 교정해버리는 장면을 우리는 실시간으로 목격 중이다. 그렇다고 의심이 사라진 건 아니다.
린을 향한 질문표는 여전히 남아있고 연예인 판정단이라는 이름으로 묶인 10인의 기준이 방송 밖에서 얼마나 정교하게 공유되고 있는지 알고 싶은 마음도 커졌다. 특히 이날처럼 객석, 국민평가단, 과 판정석, 연예인, 이 서로 다른 곳을 가리킨 사례가 반복될수록 심사의 언어는 더 장황해지거나 더 구체적이어야 한다. 발성이 좋았다가 아니라 어떤 발성에 무엇이 어떤 구간에서 어떤 효과를 냈다라는 식으로 가늠자가 보이도록. 음악 오디션의 공정성은 숫자가 아니라 설명에서 완성된다. 시선은 어느새 제작 테이블 위로 올라탔다. 한일가왕전을 만드는 제작 생태계 한가운데에는 늘 서혜진 PD의 이름이 언급된다. 최근 몇 달간 이 크리에이티브 라인의 행보를 둘러싼 잡음이 적지 않았다. 언더 15 논란은 그 상징적 사례다. 만 15세 이하를 내세운 오디션 포맷, 프로필 아래 찍힌 바코드, 크롭티와 성인 취향의 메이크업을 입힌 티저 이미지, 이 일련의 요소들은 100여 개가 넘는 시민단체의 방송 중단 촉구로 이어졌고 민영 방송은 편성을 취소했다. 그 즈음 공개된 보도에 따르면 유사 포맷의 프로그램이 KBS 일본법인 채널로 이름만 바꿔 방영을 예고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논쟁의 불은 다시 붙었다. 광복절을 나흘 앞둔 시점, 일본 시청자를 대상으로 한국의 미성년 참가자들이 외모와 무대를 평가받는 구도, 이 조합이 던지는 상징성은 너무 쉬운 도화선이었다. 학생증 콘셉트였을 뿐이라는 해명은 기술적으로는 설명이 될지 몰라도 윤리적으로는 답이 되지 못했다. 본사와 자회사, 제작과 유통의 경계는 법인의 표에서 나뉘겠지만 시청자의 눈에는 같은 브랜드로 보이는 법이니까. 이런 배경이 깔려 있으니 한일가왕전의 채점 한 장에도 응시력이 더해지는 건 어쩌면 당연하다. 프로그램의 룰은 간명하고 공개적이지만 룰 바깥의 맥락이 더해지면 해석의 프레임이 달라진다. 이날 박서진의 151대 49는 그래서 음악과 서사가 동시에 던진 결과였다. 선곡은 발라드였지만 리듬을 들었다. 도입부 한 단어로 이미 끝났다. 표정, 호흡, 바이브레이션의 길이, 종결 처리, 전문가들의 키워드는 다양했지만 결론은 한 가지였다. 곡이 그를 골랐다. 반면 진해성의 패배는 음악 외적으로도 아프게 남았다. 연패라는 단어가 억울하게 이마에 붙는 동안 그의 무대는 오히려 차분하고 단단해졌다. 이 대비가 만들어내는 개인 서사의 명암은 프로그램의 드라마를 풍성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이상한 쏠림에 대한 의심을 키우는 연료가 된다. 관객이 오늘의 객석은 진해성에게 박수쳤다고 말하는 날, 판정단의 설명은 더 날카롭고 더 친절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가장 길게 남는 건 하나의 문장일지 모른다. I love you. 수많은 오디션이 고음과 폭발로 감탄을 유도해왔다면 박서진은 반대로 첫 호흡에서 무대를 잠그는 법을 보여줬다. 길지 않은 모음에서 밀고 당기는 phrasing, 그 뒤를 좇는 스트링의 얇은 텍스처, 거기에 맞춰진 라이트의 온도. 음악은 결국 디테일로 설득한다. 유다이는 그 결을 다른 방식으로 만들었다. 맑은 톤이 바깥으로 퍼지며 공기를 누르고 뒤에서 받쳐주는 코러스와 리듬 섹션의 정교한 타이트함이 일본식 발라드의 넓은 울림을 완성했다. 같은 곡의 서로 다른 번역. 누가 더 좋았느냐는 질문보다 무엇을 더 깊게 들었느냐는 질문이 어울리는 무대였다. 그러나 이 포맷의 냉정함은 어쩔 수 없다. 택해야 한다면 그날의 표심은 한쪽을 택했다. 무대 뒤 장면 몇 개가 눈에 남는다. 리매치 직전 박서진이 커피를 건네며 오늘은 더 좋게 만들자고 웃던 순간, 무대가 끝난 뒤 유다이가 한참 동안 입술을 깨물고 있던 모습, 객석에서 핸드폰 플래시가 파도처럼 흔들리던 간주, 그리고 스테이지 매니저가 다음 세팅을 위해 바삐 움직이며도 잠깐 무대를 바라보던 눈빛. 이런 조각들이 모여 방송을 넘어 사건을 만든다. 점수는 그 사건의 도장일 뿐이다. 숫자는 화면에서 사라지고 장면은 오래 남는다. 남은 회차의 표정은 어떤 모양일지, 다음 심사석의 언어는 어느 정도로 구체적일지, 린의 펜 끝은 어디로 향할지, 진해성의 표정은 언제 웃음으로 바뀔지, 박서진의 연승 기록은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난해 한바탕 뜨거웠던 논쟁이 채 식기도 전에 비슷한 장면이 다시 재생됐다. 수신료를 왜 내야 하느냐는 체념 섞인 푸념과 부모가 동의했는데 뭐가 문제냐는 무심한 댓글이 섞여 흘렀고, 반대쪽에서는 부모의 동의가 곧 아동 권리의 면허증은 아니다라는 반박이 쏟아졌다. 영미권 여러 국가가 부모의 결정 자체를 검증하는 이유, 보호가 필요한 시기에 어른의 선택이 아이의 권리를 침해하지는 않는지 공적 시스템이 확인하는 이유를 우리는 안다. 그런데도 우리는 유달리 흥행이라는 단어 앞에서 아동 청소년의 권리를 쉽게 후순위로 미뤄왔다. 논란의 한가운데엔 이름을 바꿔 돌아온 프로그램이 있었다. 언더 피프틴이 스타이즈 본으로 옷만 갈아입은 채 KBS 재팬 편성을 예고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작년부터 이어진 의문부호가 다시 커졌다. 시간표는 더 빠르게 움직였다. KBS 재팬의 유튜브 채널에는 티저 영상이 올라왔고 일본 내 편성 시각까지 구체적으로 공지됐다. 자회사가 독립적으로 편성 권한을 갖고 있다는 설명이 뒤따랐지만 시청자의 눈으로는 같은 로고 아래 같은 브랜드였다. 민영방송도 포기한 포맷을 공영방송 계열사가 수입해 일본에 내보내려 한다는 비판이 들불처럼 번졌다.
그러자 KBS는 방향을 바꿨다. 국내외 엄중한 여론을 감안해 최종적으로 채널 편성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늦었지만 정확한 회군이었다. 다만 여기서 멈출 수는 없다. 무엇이 문제였는지, 어디서부터 다시 짚어야 하는지 대중은 더욱 구체적인 대답을 원한다. 논란의 뿌리는 무엇을 보여주려 했나보다 어떻게 보여주려 했나에 있다. 만 15세 이하를 전면에 내세운 오디션이라는 설정, 프로필 아래 붙은 바코드 이미지, 성인 취향의 메이크업과 노출에 가까운 크롭 의상, 카메라 앵글과 편집의 속도감까지 이 모든 요소가 결합하면 무대는 재능 발굴이 아니라 상품 진열에 가까운 풍경으로 바뀐다. 제작진은 학생증 콘셉트라 해명했지만 상징은 의도와 별개로 작동한다. 바코드는 제약증명서가 아니라 유통의 기호를 떠올리게 하고 성장 서사는 응원보다 소비의 속도에 맞춰 잘게 잘린다. 무엇보다 참여자들이 아직 미성년자라는 사실이 이 모든 기획의 무게를 달라지게 만든다. 부모가 동의했다는 말로 끝낼 수 없는 이유다. 사건의 전개는 더 거칠었다. 민영 종편 방송사가 편성을 철회한 뒤에도 제작사는 녹화를 강행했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로부터 문제가 없다는 취지의 검토를 받았다는 발언이 나왔다가 즉각 반박을 맞았다. 방심위는 사전심의나 승인 제도가 없다. 해당 취지의 검토를 한 사실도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사실관계의 충돌은 신뢰의 문제로 번졌다. 이미 100개가 넘는 시민단체가 방송 중단을 촉구한 상황에서조차 제작이 이어졌다는 보도가 이어지자 공론장은 더 이상 콘셉트가 적절하냐의 수준을 넘어 프로세스가 투명했냐는 질문으로 향했다. 엔터테인먼트의 포장지 속에 묻힌 산업의 기본 윤리와 절차의 문제다. 이 지점에서 대중문화의 오래된 유혹이 고개를 든다. 완성된 콘텐츠를 보고 판단해 달라는 제작진의 호소는 겉으로는 합리적이지만 실은 역으로 묻는다. 완성 전부터 위험 신호가 분명한 설계라면 완성품만 보고 평가해도 되는가? 특히 상대가 미성년자라면 사후 심의만으로 충분한가? 안전 가드레일은 설계의 가장 앞단계에서 세워져야 한다. 모집 공고의 문구부터 촬영장의 환경, 대기실의 보호자 동반 원칙, 교육 휴식 시간, 노출 수준, 카메라가 잡을 수 있는 앵글의 범위, 편집에서 사용할 수 없는 컷의 가이드라인, 참여자에게 열어둬야 할 신고 상담 창구, 방송 후 2차 확산에 대한 케어까지 이건 흥행의 문제가 아니라 책임의 목록이다.
논란이 커질수록 또 다른 이름이 언급됐다. 트로트 경연 포맷의 신화를 쓴 서혜진 PD와 제작사, 대중의 신뢰란 축적의 산물이라 성공작의 후광은 다음 프로젝트에도 기대를 얻는다. 하지만 기대는 양날의 검이다. 같은 사람이 만든 다른 포맷에서 공정성 논란, 연출 과잉, 이슈 몰이 편집이 거듭 지적됐던 기억이 살아있는 한 미성년자 오디션이라는 말에 추억 대신 경고음이 맞물릴 수밖에 없다. 최근에는 한일 합작 음악 경연에서도 점수 체계와 심사 발언의 불일치, 편집으로 확대된 오해들이 팬덤의 집단 모니터링에 걸러져 거센 피드백으로 돌아오지 않았나. 이 일련의 경험이 이번 사안에 투영되며 시청자들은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려 하나를 묻는다. K-팝 산업의 현실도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시장은 더 젊은 얼굴을 찾고 플랫폼은 더 빠른 회전율을 요구한다. 발견 교육 대비 소모 교체의 체인을 견고하게 만드는 일이 곧 효율이 되고 수익이 된다. 그 체인의 시작점에 미성년자를 세워도 되는가라는 질문은 그래서 더 무겁다. 재능을 꿈으로 확장시키는 교육 프로그램과 꿈을 상품으로 환원하는 경연 프로그램은 달라야 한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어린이 청소년 뮤직 프로그램 제작 표준에 가깝다. 참여 연령과 단계별 보호 기준, 방송 시간대, 의상 메이크업 가이드, 카메라 워크, 사후 관리, 정신건강 지원, 학교와의 조율, 출연료와 저작권 처리 방식, 2차 수익 배분, 부모 법정 대리인의 역할과 책임, 방송 중단 하차 권리, 외부 감독기구의 사전 컨설팅 항목을 나열하면 길어지지만 하나하나가 필수다. 공영방송은 그 기준을 업계에 제시해야 할 주체다. 이번에 KBS가 편성을 철회한 건 결과적으로 올바른 선택이었다. 다만 결혼을 감안했다는 이유만으로는 부족하다. 왜 위험했는지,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시청자와 업계가 확인할 수 있는 원칙을 문서로 남겨야 한다. 자회사 별도법인이라는 법적 구분을 앞세우기보다 로고 하나에 얹힌 공적 신뢰의 무게를 먼저 떠올려야 한다. 시청자가 수신료를 떠올리며 가장 먼저 기대하는 건 재미가 아니라 기준이다. 그 기준이 분명할수록 재미는 더 안심하고 달릴 수 있다. 여기서 한 가지 장면을 떠올린다. 몇 해 전 어느 글로벌 오디션은 지원 연령을 올리고 미성년자는 쇼케이스만 허용했다. 참가자가 노래 퍼포먼스를 보여주되 경쟁 점수는 매기지 않았고 촬영은 하교 이후 특정 시간대에만 진행했다. 부모와 제작진 사이 계약서에는 SNS 노출 범위와 얼굴 클로즈업 사용 금지 조항이 들어갔다. 방송은 덜 자극적이었지만 반응은 의외로 더 따뜻했다. 이 아이들이 10년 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 댓글은 재능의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응원했다.
어린 얼굴을 지금 당장으로 소진시키지 않겠다는 선택이 결국 브랜드를 더 길게 살렸다. 사업의 관성은 이해한다. 이미 촬영을 마친 에피소드, 이미 지출한 제작비, 이미 묶인 스폰서 계약, 이미 약속한 글로벌 포맷, 이 모든 이미가 결정을 무겁게 만든다. 그러나 공적 신뢰가 깨지는 순간의 비용을 계산해 본 적이 있는가? 돌이킬 수 없는 낙인, 평판의 붕괴, 광고주의 이탈, 법적 분쟁, 내부 사기 저하, 틀어진 파트너십이 보이지 않는 손실의 총합은 당장의 매몰 비용을 가볍게 넘어선다. 무엇보다 가장 치명적인 손실은 사람의 마음이다. 다시는 보지 않겠다는 시청자의 한 줄은 숫자로 환산되지 않지만 다음 프로그램의 첫 회 오프닝을 무겁게 만들기에 충분하다. 지금 필요한 건 서로를 지키는 방법을 다시 고안하는 일이다. 제작사는 기획 초기 단계에서 아동 청소년 전문가, 아동권리 변호사, 학교 현장 교사, 정신건강 임상의의 자문을 정례화하고 방송사는 사내 윤리위원회의 권한을 실제로 강화해야 한다. 판넬 심사위원 섭외 때도 성비 세대비 전문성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심사의 언어를 미리 공유해 방송에서의 설명력이 떨어지지 않게 준비해야 한다. 결정적으로 완성된 걸 보고 판단해 달라가 아니라 설계부터 같이 보자로 태도를 바꿔야 한다. 시청자에게는 판단 능력이 있고 제작자에게는 설득할 책임이 있다. 이 두 가지가 만나야 신뢰가 생긴다. 대중은 잊지 않는다. 같은 사람이 만든 다른 프로그램에서의 공정성 논란, 편파적인 편집, 과열된 연출, 갑작스러운 규칙 변경, 그런 기억은 새 프로젝트를 볼 때마다 뒤편에서 고개를 든다. 한글 합작 경연에서 어느 날은 객석과 심사석의 시선이 엇갈리고 어느 날은 숫자가 상식을 이겼고 또 다른 날은 팬덤의 집단 관찰이 제작의 과열을 제어했다. 우리는 보고 있다는 시선은 오늘도 유효하다. 그 시선은 공격이 아니라 안전장치다. 제작의 자유를 위축시키기 위한 게 아니라 긴 수명으로 이끌기 위한 공동의 유익이다. 결국 이번 KBS 재팬 편성 철회는 한 편의 해프닝이 아니라 신호다. 아이들을 무대에 세울 권리가 우리에게 있느냐가 아니라 아이들을 어떤 무대에, 어떤 방식으로, 어떤 말로 세울 것이냐라는 질문으로 프레임이 바뀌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 이 신호를 들은 쪽은 더 이상 이름 바꾸기로는 넘어갈 수 없다. 형식이 바뀌면 본질이 바뀌어야 하고 포맷이 바뀌면 철학이 따라와야 한다. 그래야만 다음 논란의 문장 첫 줄이 작년에도 그러더니 올해도 로 시작하지 않을 것이다.